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지부동산 공인중개사 안광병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남향바지로 땅 모양 좋고 교통 좋으면서 청정지역에 자리한 8,000평이 넘는 널찍한 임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임야가 위치하는 곳은 충청남도 예산군 대흥면 예산 시내에서 가까운 한적한 곳에 소재합니다. 여기서 예산 시내 예산역은 약 3km 정도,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예당 관광호수 출렁다리까지도 약 3km 정도로 차량 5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고요. 고속도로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당진 대전간 고속도로 예산 수덕사 IC에서 여기까지 약 4km 정도, 최근에 개통된 평택 익산간 서부내륙고속도로 예당호 톨게이트까지는 약 4.5km 정도로 차량 6분에서 10분 정도 소요되는 곳에 위치한다는 말씀 드립니다. 그러면 임야 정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이 매물 임야의 총 면적은 26,579제곱미터 8,040평입니다. 영상에서 표시된 것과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사각형에 가깝고요. 좌우의 폭은 평균적으로 150m 정도, 우위와 아래의 길이도 평균 150m 정도 되는 모양 좋고 넓은 임야입니다. 이 산의 남쪽 아래 좌우로 도로가 지나가는데요. 이 임야에 도로폭 3m 정도가 통과되고요. 도로 바로 우위는 폭 12에서 13m 정도의 국유지 구거가 붙어 있어 여유 공간도 충분히 확보되어 있는 땅이라는 말씀 드립니다. 용도 지역을 살펴보면 이 땅의 좌우로 관리지역이 있는데 전체 면적의 약 30% 정도를 차지하고요. 나머지 70%는 농림지역이라는 점 알려드립니다. 관리지역에 주택을 신축할 수 있는데요. 건폐율 20%, 용적률 80%입니다. 쉽게 말씀드리자면 200평 대지에 40평까지 주택을 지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이 땅은 친구분들 셋이서 20여 년 전에 약 2억 가까이를 주고 공동으로 구입하셔서 이 산에 있는 묘를 전부 이장시켰다고 합니다. 이 임야의 매매가는 2억 원입니다. 산소가 있었다는 사실은 명당터일 수도 있고 그리 높지 않은 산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. 주로 자생하는 소나무와 잡목으로 우거진 자연림 상태입니다. 이 산을 장만하신다면 숲이 베풀어주는 자연의 혜택을 마음껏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벌목을 해서 수종갱신을 하신다면 국가로부터 산지 직불금도 받을 수 있고요. 두릅나무, 산양삼 등을 심어서 연간 매출액 120만원 이상만 된다면 산림경영관리사 부지면적 200제곱미터 약 60평, 산림경영관리사 면적 50제곱미터 약 15평까지를 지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산림경영관리사는 임산물이나 수목 등을 관리를 하거나 휴식을 위한 가설 건축물이라는 점 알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